이렇게 너무 허리를 제낀다는 게 아니라 가슴을 살짝 들어서 등의 수축감을 더 가져가면 운동이 잘 되실 겁니다. 저희 T-bar row 알려드릴 건데요. 이 그립이 이렇게 두 가지가 돼, 나와 있어요. 하나는 약간 위쪽에서 잡는 그립이 있고 아래쪽에서 잡는 그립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떤 그립을 잡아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랬을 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런 모든 거에 다 통용이 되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상상을 해보는 거죠. 내가 이 높은 그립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당기게 되면 약간 등에 이쪽 상부가 수축하는 거를 느끼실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아래쪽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해보면 등의 중부가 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 손의 위치나 그립은 내가 어디 근육을 중점으로 운동할 건지에 따라서 그립의 높이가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패드가 있는 것도 있고 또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등 운동을 할 때 가슴이 이렇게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등을 짜보라고 하면 보통 가슴을 이렇게 가슴을 들면서 등을 이렇게 수축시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등 운동 할 때는 등을 수축시키기 위해서 약간 가슴을 이렇게 너무 허리를 제낀다는 게 아니라 가슴을 살짝 들어서 등의 수축감을 더 가져가면 운동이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골반의 위치는 이 패드의 바로 아래쯤에 제 골반의 뼈가 딱 위치하게 하시고, 너무 올라가지 마시고 어, 패드 바로 아래 내 골반 뼈가 딱 위치하는 정도가 어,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오늘은 제가 아래쪽을 한번 잡고 운동을 해볼게요. 이미 이렇게 당겨 놓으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우리가 잡아두잖아요. 이미 등에 텐션이 있거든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당겨올 때 가슴이 튀어나간다는 생각으로 버티고, 그러니까 당기고 이걸 버티시면서 내리시고, 당기고 버티면서 내려줄게요. 약간 과장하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 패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는 거지, 만약 이 패드가 없다면 저는 이렇게 가슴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패드가 막고 있으니까 그렇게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가슴을 튀어나가고 등이 접힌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여기 와서 잡으시고 가슴이 저는 지금 튀어나가고 있어요. 당기고 버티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로우를 하시면은 아마 이 광배근이 되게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T-bar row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제 마지막으로는 제가 초보자 때 진짜 많이 했던 등 운동, 앉아서 하는 seated cable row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초보자 때 굉장히 많이 했던 운동, 시티드 로우입니다. 그래서 이 헬스, 이거 이제 헬스장에 가시면 다 있잖아요. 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당기는 게, 일단 이렇게 잡으시고 발에 이렇게 미세요. 음? 그래서 다리가 완전히 다 펴지진 않고 약간의, 약간 지금 뒷다리에 텐션이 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당길 때 이제 어디 쪽으로 당기냐면 내가 배꼽, 배꼽 쪽으로 그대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하실 때 잘못하시는 분들이 약간 내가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로 이렇게 당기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어, 고급자라면 괜찮겠죠. 근데 초보자 분들이라면 가슴을 이렇게 드신 상태에서 내가 명치나 배꼽 쪽으로 쭉 당겨줄게요. 그리고 버티고, 당겨오고 버티고, 당겨오고 버티고. 약간의 이제 반동을 살짝 주면서 이런 식으로 당겨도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당겨왔으면 버티면서 늘려줘야 돼요. 버티면서 늘려줘야 되는데, 근데 이게 잘못하시는 분들은 당겨오고 그냥 따라가죠. 당겨오고 이 힘을 등으로 저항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풀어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팔 운동도 마찬가지고 등 운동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수축을 하면 그걸 저항하면서 내려야 되고, 수축을 하면 버티면서 그때 등, 등이 이렇게 찢어지면서 근육에 상처가 나면서 이제 근육이 자라나는 건데, 어, 저항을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디로 당겨야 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이거 하실 때는 초보자분들이라면 그냥 옆구리를 이렇게 스치듯이 당겼으면 좋겠습니다. 붙여서, 붙여서. 자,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시티드 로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하다 보면은 이 손 아구의 힘이 엄청나게 빠집니다. 저도 운동을 되게 오래 했지만 이 손 악력이 되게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어, 같이 열심히 하다 보면은 팔 힘도 세지고 등도 키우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가슴 운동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